전 세계가 충격과 경악 속에 대한민국 정부의 작심 결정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사일 조지아주의 한 차량용 배터리 공장에서 발생한 대규모 미국 이민 단속 사태 이후 삼백 명이 넘는 한국인 노동자들이 구금되는 초유의 인권 침해 사건이 벌어졌고, 한국 정부는 이에 대해 잠재적인 인권 침해 여부를 조사할 것임을 공식적으로 선포했습니다. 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한 이민 단속이 시작된 이래 최대 규모의 단일 급습이었기에 사건의 파장은 예상보다 훨씬 거대했습니다. 서울은 즉각 워싱턴에 강력한 유감을 표명하며 이번 사태가 미국 내 외국인 투자 환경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힐 수 있음을 엄중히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노동자들의 구금 상황이 당혹스럽다는 반응을 보였고, 기업들이 해외 공장에 직원을 파견하는 것은 흔한 일이라 언급하기도 했지만 현지 관리들은 노동자들이 비자 체류 기간을 초과했거나 노동 허가가 없었다고 강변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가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고 국무부 부장관을 보내 깊은 유감을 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의 들끓는 분노는 전혀 가라앉지 않고 있으며 한국 정부는 인권 침해 조사라는 정면 대응 카드를 꺼내든 상태입니다. 우리 노동자들에게 수갑을 채우고 비인간적인 대우를 감행한 구금시설에서의 끔찍한 기억은 절대 잊을 수 없는 만해행이며 미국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뉴스위크는 트럼프 행정부가 외국인 투자자들을 위협하지 않겠다고 주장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을 수 있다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조지아 공장을 운영하는 현대차는 물론 다른 한국 기업들 역시 미국 프로젝트의 미래에 대해 극도로 신중한 입장을 취하며 투자를 재고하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가장 극심한 혼란에 빠진 곳은 다름 아닌 조지아주입니다. 구금시설에서 반인권적 대우를 겪고 돌아온 한국 기술자들이 다시는 돌아가지 않겠다는 충격적인 증언을 쏟아내면서 조지아 지역의 기업들이 폐업하고 경제가 한순간에 무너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현지 매체 더블유티오씨 뉴스는 한국 노동자들이 이 토 삼 개월 안에 돌아와 공장을 재가동시킬 것이라는 전망에 깊은 의문을 표했습니다. 구금된 이민자 최소 열 명을 대리하는 이민 변호사 제임스 리는 배터리 공장의 이천십육 년 상반기 재가동 계획은 지나치게 낙관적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만난 의뢰인들, 즉 구금되었다 풀려난 노동자들이 미국으로 다시는 돌아오고 싶지 않다고 밝혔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민 변호사는 이번 급습 자체가 모두에게, 심지어 정부 당국에게도 놀라운 일이었으며 일단 모두 체포하고 나중에 해결하자는 식으로 그날 전고 무렵에 문자 그대로 결정이 내려진 듯 보인다고 비판했습니다. 구금된 이들 중 일부는 처음 사흘간 칠십이 개의 침상과 단 두 개의 화장실만 있는 막사 형태의 시설에 갇혀 지내야 했습니다. 한국은 미국 제조업 분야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미국의 핵심 무역 파트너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 고위 관계자는 워싱턴 디씨 회담에서 이번 급습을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조차도 이 매우 흥미로운 상황을 조사 중이며 한국 기술자들이 미국 노동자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라도 다시 돌아오도록 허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의 후폭풍이 엄청날 것이며 최소한 트럼프 행정부 임기 동안 혹은 의회가 전문 비자를 신설할 때까지 미래 투자가 위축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역시 후회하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번 조지아 공장 습격이 관세 정책 실패로 이미 붕괴 직전이던 미국 경제에 완전히 불을 지른 것과 다름없다고 자평했다는 충격적인 소식도 전해집니다. 영국 일간 파이낸셜 타임즈는 수입 관세의 대폭 인상으로 인한 비용과 불확실성 증가로 제조업, 도소매업, 에너지 분야의 고용 성장이 멈추고 노동시장이 위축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한국의 투자와 현지 공장 건설을 통한 경제 효과만이 트럼프 정책의 실책을 만회할 유일한 탈출구였지만 이를 어리석게도 스스로 막아버린 것입니다. 조지아주는 한국의 공장 유치를 통해 직접 고용 십삼 천 백 명을 포함하여 총 삼십일만 천구백 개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연간 사십육억 달러, 약 육조 사천억 원가 지역 경제로 유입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또한 미국 전역에서는 한국 기업 투자를 통해 연간 팔십삼억 달러, 약 십일조 오천사백억 원의 임금과 이십오억 달러, 약 삼조 사천칠백억 원의 세수가 새로 발생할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조지아 구금시설에서 비인간적 대우를 받았던 한국 노동자들은 무사히 귀국하여 현장에서 겪었던 모든 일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실태를 파악하고 전 세계에 알리겠다는 단호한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미국의 관광 산업마저 한순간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까다로워진 이민 비자 정책으로 관광객 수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한국인 노동자들의 불법적인 강제 구금 사건이 전 세계 뉴스 영상, 뉴스 영상으로 퍼져나가자 미국행 항공권 취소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세계 관광여행협의회는 이로 인해 최대 백이십오억 달러, 약 십칠조 오천억 원의 관광 수입 감소를 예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한국을 건드린 것은 조지아주는 물론 미국 경제 전체에 피할 수 없는 엄청난 타격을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현대차 공장 유치에 힘썼던 트립 티슨 사바나 경제개발청장은 십육 일 인터뷰에서 한국 노동자들의 복귀 시점과 공사 재개를 위한 논의가 최고 수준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미국의 비자 시스템이 얼마나 제한적인지, 그리고 이것이 노동자들이 비자 기간을 초과하거나 부적절한 비자를 소지하게 된 요인이 되었을 가능성에 대해 언급하며 비자 시스템의 근본적인 개혁이 시급함을 역설했습니다. 티슨 청장은 특히 수많은 인원을 일주일 동안 구금했다가 결국 체류를 허용한 것은 시스템에 중대한 결함이 있음을 보여주며 이를 즉시 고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만약 그들이 정말로 불법적인 일을 했다면 행정부가 그들에게 머물러 주시겠어요? 라고 애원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티슨 청장은 자신들이 이십 년 동안 개혁에 대해 논의해왔으며 이번 사건이 개혁을 더 빨리 추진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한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는 또한 현장에 근무하는 상시 고용 인원 약 이천천팔백구백 명은 모두 미국인이며 구금된 이들은 미국인 일자리를 빼앗으러 온 것이 아니라 특정한 목적을 위해 이곳에 온 것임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은 방미를 마치고 돌아와 러트닉 상무장관이 유감을 표명했음을 밝혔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도 러트닉 장관은 한국이 필요한 비자를 신청하지 않았다고 거짓 주장했지만 사태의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태도를 급히 바꾸었습니다. 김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외국인 투자 기업을 적극 유치하려던 입장에서 이번 돌발 변수가 발생하자 미국 정부 내부에서도 매우 곤혹스러워했음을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현재 미국의 무리한 요구에 응하지 않고 밀고 당기기를 통해 국익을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협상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조지아 공장 습격은 미국 이민국의 막무가내식 단속을 단적으로 보여주었으며 이는 조지아 경제뿐만 아니라 미국 경제 전체의 치명타가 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조지아주는 한국을 콕 집어 최고의 투자 국가라고 칭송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 주요 산업이 무너지던 지역 경제에 기아 자동차가 처음 공장을 짓겠다고 했을 때 주민들은 가뭄의 단비처럼 여겼고 심지어 예수님, 기아차를 우리 마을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피켓까지 들었을 정도였습니다. 이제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 배터리 공장까지 대규모로 들어서면서 꿈만 같은 기분을 만끽하던 조지아주는 이 사태로 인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보도된 후 구금시설에서 풀려난 한국 노동자들의 충격적인 증언이 공개되었습니다. 영국 비비씨와 국내 언론을 통해 인터뷰가 보도된 구금 피해 노동자 윤서현 씨는 체포 당시의 공포를 생생히 전했습니다. 그녀는 공항에서 가족들을 만났을 때 겉으로는 웃고 안아줬지만 속은 텅 빈 것처럼 아무것도 느낄 수 없는 공허함 상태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머니가 차려준 저녁 식사를 먹고 나서야 비로소 현실을 깨닫고 처음으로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요즘은 외부에서 구금시설과 비슷한 냄새만 맡아도 몸이 떨리고 숨이 막혀 오래 밖에 머무르지 못한다고 합니다. 서현 씨는 상용회의 및 교육 발표만 진행했을 뿐 비자 약관을 어긴 적이 전혀 없다고 단언하며 솔직히 미국에 대한 신뢰가 깊이 흔들렸다고 토로했습니다. 십육 일 폭로된 피해 사실에는 체포 당시 너무 오래 착용시켜 화상을 입은 수갑 자국, 강제 주사 투여, 그리고 지병 악화로 쓰러진 환자들까지 포함되었으며 심지어 임산부도 제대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없는 비인도적인 환경에 노출되었다고 합니다.
분노한 한 미국 네티즌은 내가 한국인이라면 유죄 판결을 받은 살인범들보다 더 심한 차별과 대우를 받으며 미국에 남아있고 싶지는 않을 것이라며 현대차는 미국 내 모든 공장을 폐쇄하고 한국으로 돌아가 다른 세계 시장에 투자하고 미국이 굶어 죽게 내버려 둬야 한다고 극단적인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합법적 체류 노동자까지 끌고 가 비인간적 대우를 한 이번 사건을 통해 피해자들이 천문학적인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과거 트럼프 행정부 때 발생했던 유사한 급습 사건에서 법원은 열네 시간의 불법 구금을 인정하여 직원들에게 십육억 원의 피해 보상액을 산정한 선례가 있습니다. 이번 조지아 사태는 합법 비자 소지자들을 일주일 동안 감금하고 심지어 있지도 않은 자백 증거를 만들어 체포영장을 만들었기에 훨씬 더 큰 규모의 피해 보상을 받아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존 볼턴 전 국가안보보좌관은 이번 사태를 트럼프 행정부가 외국인 투자를 장려하는 한편 무리하고 극단적인 반이민 정책을 동시에 집행하면서 벌어진 자가당착의 결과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미 이번 사태를 목격한 외국인 투자자들은 미국에 새로운 투자를 하거나 기존 투자를 늘리려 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삼 년간 현대차가 입을 피해액이 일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자동차 팔자고 나라를 파는 건 안 된다며 강력한 국익 우선 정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미국 외신 씨엔비씨는 백악관이 이번 이민 단속의 여파를 최소화하기 위해 조치를 취했으며 트럼프가 외국인 근로자를 환영한다는 성명을 내놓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랜도 미국 외교부 고위 대표는 한국 인사들과 회동하여 유감을 표명하고 한국인들이 적절한 비자를 갖도록 보장하겠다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밝혔습니다. 조지아주 경제개발청장인 트립 티스는 십칠 일 인터뷰에서 한국 노동자들이 공장 건설을 마무리하고 배터리 기술을 가르치는 데 필수적인 인력임을 강조하며 우리는 한국인들에게 의지하고 있다고 절박하게 호소했습니다. 조지아주 현지 매체는 현대차 프로젝트 중단으로 조지아주가 이룰 수 있는 경제적 손실액이 하루 최대 이백사십만 달러, 약 삼십삼억 원에 달할 수 있으며 총 피해액은 훨씬 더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현대차는 공장을 다시 가동하는 데 최소 이 점 삼 개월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 지연으로 인해 예상되는 손해액은 이억 달러, 약 삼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만약 예정보다 수개월 더 지연된다면 일조 원 이상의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지금 트럼프 행정부와 조지아주의 가장 절박한 목표는 어떻게든 한국의 기술자들을 다시 불러와 공장 건설을 완수하는 것뿐입니다. 미국의 다급하고 유화적인 제스처에도 불구하고 한국 정부는 느긋한 태도를 유지하며 먼저 진상조사와 책임 추궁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한국 대기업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투자지를 멕시코나 캐나다 등으로 다변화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막대한 피해를 입은 조지아주는 거의 멘붕 상태이며 현지 직원들은 한국 직원들이 언제 돌아올지, 과연 공장이 가동될 수 있을지에 대해 연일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토록 심각한 이유는 단지 현대차에 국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지 미국인 노동자 마이클이 포드 공장에서의 경험을 담은 영상을 통해 실태를 폭로했습니다. 마이클은 이 문제가 현대차를 훨씬 넘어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가장 미국적인 자동차 제조업체라고 생각하는 포드조차도 그들의 모든 시설이 한국인들에 의해 설치되고 프로그래밍 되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기계 엔지니어링과 건물 설계 모두 한국 에스케이 엔지니어링이 담당했으며 이는 에스케이티원 텔레콤, 프로게이머 페이커의 소속팀과 같은 그룹의 엔지니어링 지부입니다. 이들의 역할은 기계를 설계하고 미국으로 보내 설치한 후 미국인 노동자들에게 기계 작동법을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마이클은 이번 단속이 조지아주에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입혔을 뿐만 아니라 트럼프 행정부가 감당할 수 없는 거대한 외교적 문제를 초래했다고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그는 이 바보 같은 행동이 지난 몇 년간 건설 중인 다른 자동차 공장들, 즉 아직 기계 설치가 끝나지 않은 포드, 쉐보레, 닛산, 마스다, 도요타 등 모든 제조사의 일자리 수만 개까지 위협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비평가 브렌트 파스는 트럼프가 외국인 투자 유치와 관련하여 대형 실수를 저질렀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는 기업들이 미국에 오고 싶지 않을 것이라고 발언하자 트럼프는 비로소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트럼프는 일요일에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때로는 외국인을 들여보내야 한다며 인종차별적인 이민 정책이 이 나라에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했다는 점을 마침내 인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한국은 이번 미국 이민국의 만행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가 인권 침해 조사를 주도하는 가운데 국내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내더라도 미국에 투자하지 않는 것이 옳으며 사백조 원으로 전 세계 수십 개의 공장을 지을 수 있는데 굳이 미국이 필요한가라는 강경한 여론이 지배적입니다. 대한민국은 벼랑 끝 외교 협상에서도 당당히 목소리를 높이며 국익을 최우선으로 지켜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한국을 무시할 수도 잃을 수도 없는 딜레마에 빠진 것입니다.